Mankind knew that they cannot change society. So instead of reflecting on themselves, they blamed the beast. Heaven or hell.
산책하기에 좋은 날씨 같지 않나?
대박 서비스도 생각해볼 수 있어요. 어떤 관객이든 대환영이죠. 제가 이기면 관람료 주셔야 돼요. 눈을 뗄 수 없게 해드리죠. 농담이에요. 박수 칠 준비는 되셨나요? 제 쇼는 절대 싸지 않거든요.
Heaven or hell.
로저가 한 명 더 있네. 아, 큰일 났다. 이백 퍼센트 전 세계의 위기예요.
Bridget versus Bridget. Duel one. Let's rock.
앞으론 한눈 팔지 마세요.
Bridget wins.
관람료는 일시불로 부탁드릴게요.
Bridget wins.
촬영은 금지예요. 사인은 해드릴게요.
Bridget wins.
어때요? 다시 보셨죠?
Bridget wins.
어때요? 귀엽다고 얕보면 안 되죠?
Bridget wins.
아플걸요? 각오하세요. 잘 보세요.
부탁해, 로저! 이번엔 로저한테 양보할래요. 락도 베이비! 락도 베이비! 가볼까요? 야! 갑니다! 하나, 둘! 야! 집중해요! 잘 보세요. 이제부터예요. 그래가지곤 노잣돈도 못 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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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라라? 벌써 지치셨어요? 찐, 타, 찐, 타, 타, 찌찌. 오늘은 뭘 먹을까나? 냐, 음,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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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음, 기억이 잘못됐나?
음, 큰일 났네. 지금 간다.
아프잖아, 이 빌어먹을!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안 되는데 기다려. 부족해. 비타민 비 원. 예쁘다. 안 돼. 자, 꼭 구해줄게.
아, 아버지.
건강해. 다행.
이거 놀이기구 아니에요?
못 끝낸 건가?
장난치시는 거죠?
못 끝낸 건. 파워는 조절해 놨지.
여보세요.
알람요 데이트님.
피자? 주문한 적 없는데. 음, 집에 가서 밥이나 먹어야겠군. 예, 대통령 각하.
저기 보이나요?
예? 잘못 거셨다고요? 대체 뭐였던 거야?
Goldlewis wins.